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 년 팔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그 여름, 우리에게 익명의 제보가 하나 날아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내용은 실로 충격적이었는데요. 한 연예인의 추악한 모습에 대한 제보였습니다. 지금껏 세상에 나타내지 못한 그 추악한 뒷모습을 여러분들께 공개합니다.
저희 회사에 박상돈 씨가 일요일에 쉬는 날인데 갑자기 이제 부르셔가지고 제가 유튜브에 올라갈 뮤직비디오를 도와드리러 갔었거든요. 근데 뭐 유튜브 찍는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뭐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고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서브만 보면 되겠구나 했는데 뭐 사람이 다섯 명이 붙었는데 뭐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고 그냥 가사도 하나도 안 해오셔가지고 제가 영상을 제보를 하나 드렸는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참담한 수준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여서 제가 이거는 한번 좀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래서 좀 제보하게 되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화가 난다기보다는 조금 좀 귀찮은 부분은 좀 있었고요. 어떻게 보면은 좀 뭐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좀 짜증도 조금 났었고요. 네. <laughs> 전혀 없습니다. 저, 제가 알고 있는 분들은 모두가 며칠 전부터 모든 걸 다 숙지해 오시고 완벽하게 모든 거를 하시는 분들이라 이런 경우는 저는 진짜 처음이었습니다. 이번 촬영은 어우, 진짜 뭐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었고요. 저는 상돈이 형이 그렇게 준비성이 조금 부족하신 분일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 근데 혹시 신변보호는 다 해주시는 거죠? 모자이크랑 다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회사분들이나 상돈이 형 보시면은 제가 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상돈이 형이 워낙 꼰대셔가지고
준이야, 준비됐으면 가자. 뭐하냐?
진짜 가보겠습니다. 저 지금 화나셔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소리, 소리가 뭐길래
여기까지 걸어왔나.
여기까지 걸어왔나.
모두 다 내 곁을 떠나고
모두 다 내 곁을 떠나고
이젠 너도
이제 너도
언젠가는
언젠 마음의 소리를 들어라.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세상 향해
세상 향해
뼛속 깊은 한을 토해내
뼛속 깊은 한을 토해내 소리를 질러
소리를 질러 사무치게 미워
사무치게 미워 나를 원망하며 깊어질 소리.
나를 원망하며 깊어질 소리. 그땐 알아.
그때 나라 모든 건 시간이
모든 건 시간이, 모든 건? 시간이 필요하단 걸.
시간이 필요하단 걸.
사무치는 시간,
사무치는 시간 한이 쌓인 시간
한이 쌓일 시간, 깊어질 시간.
깊어질 시간.
그땐 알아. 형님 준비 다 됐습니다.
한준희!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